안녕하세요, 낚큐멘터리입니다. 오늘은 9월 9일 토요일 일물입니다. 물때도 좋고 주말까지 겹쳐 9월 중 최고의 날이라며 예약 경쟁이 심했습니다. 두 종류 낚시는 물때가 깡패라는 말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물때보다 고저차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오전 일찍 날물이 시작되는 날을 선호합니다. 아무튼 어렵게 예약에 성공한 친구 덕분에 오랜만에 주말 낚시를 즐기게 됐는데요. 기대한 만큼 조황이 따라와 줄지 또 어떤 에기가 잘 먹혔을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기는 계속해서 UV 고추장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 9시 정도 됐는데 발전소 앞에 깊은 수심에서 계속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느나느나 타임은 못 만났고요. 따문따문 지금 한 마리씩 나오기 시작해서 9시 기준으로 한 5, 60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수심이 깊은데 언제 끌어올리냐 이거. <laughs> 아, 이래서 어떻게 마리수를 채우지? 다른 배들도 상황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수심이 깊은데 조황은 괜찮으니까 다 이쪽으로 모였네요. 점심시간이 됐으니까요. 저는 밥을 먹고 쭈꾸미들 압사당하기 전에 미리 아이스박스에 일부를 담아 놓겠습니다. 밑에 애들은 아마 거의 죽었을 거예요. 밥을 맛있게 먹었고요. 예, 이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아, 수심만 좀 얕은 데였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쉽네요. 따박따박 줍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때가 깡패가 아니라 수심이 깡패입니다.
지금 3시까지 30분 정도 남았는데 점심시간 전 조황이랑 그리고 점심을 먹고 나서 조황이랑 거의 천지차이입니다. 예, 오전 조황에 반의 반도 못하는 것 같은데요. 일몰이라고 잔뜩 기대하고 왔는데 혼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3시 반을 살짝 넘었는데요. 저는 여기서 오늘의 낚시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몰이라 조과 욕심을 조금 부려봤는데 그래도 제 욕심에 비해서 만족할 만한 조과는 얻지 못한 것 같습니다. 200마리도 못 잡은 것 같고요. 오늘 특별하게 잘 먹혔던 에기는요. 네, 오늘 전체 조과의 70% 이상을 이 에기 두 가지로 잡았는데요. 노지리 크리스탈은 제가 한 4년 전에 산 것 같은데 혹시 몰라서 사용을 해봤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에기는 키우라 UV 고추장 에기입니다. 참고하셔서 조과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전 다음번에 바다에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